굿모닝 언약! 안녕하세요. 장수영 목사입니다. 오늘 아침은 여호수아 십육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요셉 지파, 곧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기업으로 받은 땅이 분배되는 말씀입니다. 그들은 요단강 지중해에서부터 남쪽으로는 단과 베냐민, 북쪽으로는 아셀과 잇사갈에 이르는 광활하고 비옥한 지역이었습니다. 이는 야곱이 요셉에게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축복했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된 모습입니다. 이어 에브라임 지파가 므낫세의 일부 성읍까지 분배를 받았는데 이는 장자권을 가진 에브라임의 위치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본문은 마지막은 긴장감을 남깁니다. 에브라임은 게셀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 것이 아니라 쫓아내지 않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그들의 종으로 삼아 유익을 취하려는 의도였던 겁니다. 결국 하나님의 명령보다 자기 이익을 앞세운 선택은 훗날 에브라임 지파가 우상 숭배의 중심지가 되는 결과를 낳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유익한 것을 택할 것인가, 옳은 것을 택한 것인가? 편리한 길이 아니라 바른 길, 손해가 따르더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선택하는 것이 참된 믿음의 길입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과 합리성의 사이에서 많은 갈등을 겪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바른 원칙, 그것을 지키는 것이 먼저인 겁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유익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르쳐준 그 원칙입니다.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며 하나님의 원칙을 먼저 우선순위 삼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